정말 믿을 수 없구나.
자, 덤벼라 사냥!
이긴다.
Nice 패스!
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.
Nice 패스! Nice 패스!
Nice 어시스트.
Nice 패스!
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. Nice 어시스트. 이 시합은 내가 제압한다.
확실히 골인시켜버릴 테니까! 정말 믿을 수 없구나.
이긴다. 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. 역시 난 천재다.
이대로 질 수 없다.
천재 강백호 실력뿐이다. Nice 어시스트.
Nice 패스!
이긴다. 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.
나이스 어시스트! 천재 강백호 실력뿐이다. 천재 강백호 실력뿐이다.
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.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<laughs> 난 천재니까요. 굴욕이다.
이대로는 질 수 없다.
천재 강백호 실력뿐이다. 이긴다. 이긴다. 역시 난 천재다.
이대로는 질 수 없다.
나이스 어시스트!
나도 저 녀석들에게 지지 않을 거야. 반드시 할 수 있어.
이긴다.
나이스 패스!